상민 씨, 진짜 멋있어요. 아, 요즘 보면은 남자다 그런 느낌?
아, 저는 뭐 항상 똑같은데 뭐.
그러니까 그 똑같음이 멋있다고요. 한결같음이. 아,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
아, 예, 뭐 요즘 뭐 부쩍 궁금한 게 많으십니다. 예, 편하게 물어보십시오.
상민 씨는 그 어떤 상황에서 집중하실 수 있는지.
예? 집중?
그러니까 어떤 걸 더 선호하시는지.
선호?
아니, 그러니까 그 취향이.
아, 잠시만요. 예. 아, 왜 인스타 DM이 좀 와가지고.
요즘 그런 거 많이 오죠? 왜 이렇게 고집이 세요? 저 사기꾼 아니에요. 저 외로워서 그런데 친구 좀 해주세요. 그런 거죠?
아니, 그런 거 진짜 많이 오는데 제가 족족 다 차단합니다. 예? 제가 바보도 아니고 아이디를 뭐 ASDF78 뭐 YT76, 아유, 저는 그런 거 하나도 안 속습니다. 예? 사기를 치려면 이거 정성스럽게 좀 치지. 아유, 이런 거 보면 누가 속습니까? 이런 거 절대 안 속습니다, 저는.
그 DM이 아니에요? 그럼 무슨 DM이에요?
아, 예. 그 저번에 제가 인스타 그 마팔로우 한 사람이 있는데, 아, 그 사람이 뭐 질문 같은 걸 좀 해가지고.
여자예요?
예, 뭐 여자긴 합니다. 예.
여자라고요?
네, 여자요. 잠시만. 예.
상민 씨, 혹시 무슨 내용인데 그렇게 집중하는 거예요?
예, 예, 예.
여자랑?
아, 뭐, 예, 뭐, 예.
혹시 저도 좀 봐도 될까요?
DM이라는 것이 그 다이렉트 메시지라는 건데, 다이렉트 메시지라 하면 제가 함부로 보여줄 수 없지요. 그 개인 저거 그것도 있고 프라이버시.
치킨 사드릴게요.
네, 보시지요. 예, 편하게 보시지요. 뭐 카톡 다 열어드리겠습니다. 예.
미친년 아니야? 씨. 아, 씨, 또라이네 이거. 상민 씨 이거 울다가 불순해요. 어? 미친 사람이야. 정신 나간 사람.
예?
정신 나갔네. 또라이야?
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.
아닌 게 아니라 맞다고요. 제가 이거 잘 아는데 이거 성희롱이에요. 이거 신고해야 돼. 어? 누구만 봐. 씨.
뭐 경찰 아니 뭐.
족발 사드릴게요.
그럼 신고를 그렇게 해. 잠깐만. 아, 근데 좀 경찰에 신고는 좀 저것도 무죄 무고죄 그것도 있고 좀.
고소해요. 소고기 사드릴게요.
예, 그러면 진짜로 신고를 아, 아, 그 좀 그래도 질문한 것 가지고 신고는 좀 그렇고 그냥 신고보다는 좀 타이르고.
이건 단순 질문이 아니잖아요. 의도가 보인다니까요, 의도가. 이런 여자는 콩밥 먹어야 돼요. 홍군형이 나야 돼.
아야, 소고기 먹네.
아니, 질문의 의도가 안 느껴지세요? 이거 완전 그거잖아, 이거. 그 상민 씨 거기. 하, 진짜. 하. 아니, 복싱하는데 맨몸으로 하는 걸 왜 물어보겠어요?
보통 복싱 할 때 이거 상의 탈의 이거 위통으로 까니까.
아니에요. 아니, 어떤 멀쩡한 여자가 그런 걸 신경 쓰겠어요. 입든 벗든 신경 안 쓴다니까요. 아니, 그 바지 큰 거 입는 건 왜 물어보겠어요, 그거.
아니 뭐 저 복싱 할 때 그 트렁크 같은 거 큰 거 입고 하니까.
아니요. 아, 여자들은 트렁크 입고 복싱하는지 팬티를 입든 비키니를 입든 신경 안 쓴다고요. 관심이 없어요, 그런 거. 그걸 물어보는 이유는 거기. 아니, 팬티 삼각 사각 이거는 왜 물어보는데요? 어? 미친 여자가 진짜. 씨. 내가 진짜 이거 다 PDF 떠가지고 골로 보낸다 얘. 상민 씨, 아, 이런 거 받아주면 안 돼요. 어? 아, 이거 통신매체 음란법으로 신고되거든요. 신고하면 벌금도 나오고 민사로 합의하면은 몇백 정도 받을 수 있거든요. 제가 도와줄게요, 상민 씨. 어? 상민 씨 착해가지고 신고 못하는 거야.
그냥 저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것 같은데 제가 또 당사자인데 그 이런 걸로 또 신고하는 건 좀 그래도 좀 그렇지 않습니까? 아 근데 몇백 있긴 한데 아 그래서 좀 고소는 그냥 아 괜찮습니다. 고소는 뭐. 의원님 저 세수 한번 하고 있습니다. 정신 좀 차리고. 아우 세수해야지.
네, 다녀오세요.
어? 이게 뭐지?
왜요? 뭐 이상한 DM이라도 왔어요?
갑자기 답장이 왔네?
아, 답장이요? 무슨 답장?
이런 취향이에요? 오히려 좋아요. 기대되네요. 이런 답장이 왔네. 이거 뭐지? 뭐지?
아이씨, 인연이 씨, 강적이네 진짜.
몬난놈.